어느 정도 온라인에 대한 학습이 된 상태에서 만나기에 소위 사기를 당할 확률이 굉장히 낮아집니다.
치킨스쿨.
안녕하세요 여러분, 꽃기호 박사입니다. 오늘은 치린이 여러분들에게 치킨집 온라인 마케팅에 대한 말씀을 나눠볼까 하는데요. 현재 우리나라에는 많은 치킨집들이 있고 장사가 잘 되는 많은 맛집들 중에는 좋은 장소가 아니더라도 손님이 찾아올 수 있게 하는 온라인 마케팅을 하는 업체들이 많아졌는데요. 그만큼 온라인 마케팅이 중요한 시기가 되었습니다. 그 대표적인 예가 치킨 맛집이라고 검색해서 찾는 매장들입니다. 특히나 프랜차이즈가 아닌 개인 점포의 경우 그 중요성이 더 커지고 있습니다. 배달의 경우 브랜딩만 잘 된다면 굳이 배달의 민족이나 쿠팡 이츠와 같은 플랫폼에 많은 홍보비를 쓰지 않고도 사람들이 찾게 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손님들이 찾아올 수 있게 하는 저 꽃기호 박사만의 온라인 마케팅 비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치킨스쿨.
첫 번째, 에스엔에스 마케팅. 요즘 인스타나 페북 마케팅이 필수라고 할 만큼 많은 분들이 에스엔에스를 하고 있는데요. 그 중에서 인스타 마케팅이 어, 효과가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사실 꾸준하게 자기의 피드를 올리는 것이 쉽지가 않은 세상이긴 한데요. 하지만 홍보 사진과 할인 이벤트와 같은 식상한 내용보다는 좀 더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 아이디어를 꾸준히 전달해 준다면 좋은 피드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예를 들면 단순히 서울 종로 치킨 맛집 뭐 땡땡 치킨이 아닌 종로에 있는 대만식 캐슈넛 치킨 전문점, 아니면 종로 미국 내슈빌 치킨 맛집 같은 관심을 끌만한 문구나 사진으로 만들어서 홍보하는 방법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. 종로 오 대 맛집 뭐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관심을 끌 수 있는 주제에 자신의 가게를 은근슬쩍 끼워 넣어서 홍보하는 등의 방법도 있으니 해시태그를 잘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그리고 비즈니스 계정을 활용하여 자신의 게시물을 홍보하는 방법도 좋은 방법이 됩니다. 페북도 마찬가지로 메뉴에 관심을 가질 만한 팔로워나 친구를 잘 사귀는 것이 중요합니다.
치킨스쿨.
두 번째, 키워드 마케팅. 보통 네이버 플레이스로 대변되는 키워드 마케팅을 사람들이 많이들 하고 있는데요. 온라인도 마찬가지로 네이버에서 제공하는 모두라는 무료 홈페이지를 만들어주는 사이트에서 홈페이지를 제작을 하고 블로그를 통해 전단지를 뿌리듯이 홍보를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. 물론 파워링크나 키워드 광고를 무수히 많이 할 경우에는 그만큼의 막대한 비용이 지출되는데요. 서두에 말했던 에스엔에스 계정을 통해 온라인 키워드나 브랜드 페이지를 만든다면 저 비용에도 계속 매출이 오르는 효과를 낼 수 있을 겁니다.
치킨스쿨.
세 번째, 에스엔에스 채널도 만들었고 플레이스 등록 및 홈페이지까지 만들었다면 그 다음에 광고를 돌려야 하는데요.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광고 업체를 찾아가 광고를 해달라고 요청하는 것보다 어느 정도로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업체를 만나 상담을 한다면 소통도 더 잘 될 것이며 어느 정도 온라인에 대한 학습이 된 상태에서 만나기에 소위 사기를 당할 확률이 굉장히 낮아집니다.
인스타 스폰서 광고, 유튜브 광고, 브랜드 페이지 광고 등등 잘 숙지한 뒤 대행업체와 진행을 하면 됩니다.
치킨스쿨.
자, 이렇게 온라인 마케팅에 대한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어, 온라인 마케팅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의 시대가 되었습니다. 많은 치린이 여러분들이 사실상 막막하게 생각할 수 있게 접근조차 잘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라는 말이 있습니다. 어려우시겠지만 오늘부터라도 에스엔에스를 시작할 수 있는 치린이 여러분들이 되시면 좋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이만 안녕!